청량리 청가물 시장에 가서 요거 사, 사, 참외를 샀거든요. 이게 또 근데 요 이제 하몽이랑 원래 그 하몽이랑 같이 이렇게 메론에다 얹어 먹는 그거 있잖아요. 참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외가 여섯 개 만 원이더라고요. 일단은 어, 이거는 뭐 간단하죠. 사실 요게, 요게 맛있는데 전 요거 좋아하거든요. 요거를 좀 발라놔야겠어요. 메론이 글쎄 하나에 만 오천 원인 거예요. 참. 메론은 언제 싸지냐 그랬더니 칠월, 칠월 달쯤에 싸진대요. 그래서 그때를 메론은 그때 가서 사오자 싶어서 오늘은 메론 대신 이렇게 그냥 하나 먹고 싶다. 음, 음, 음. 맛있다. 이렇게 조금씩 찢어갖고 이렇게 넣을게요. 조금씩. 이게 짜니까 너무 많이 찢으면 그러니까 조금씩. 제가 그거 먹어보고 마-, 맛있어서 만드는 거예요. 조금씩 <laughs> 급조. 그냥 본대로. 어? 이거 모질라네? 하몽이 싸지가 않잖아요. 근데 거기 박람회에서 굉장히 가성비로 싸가지고 제가 그때 사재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됐습니다. 끝! 이게 원래 이제 여기 이거랑 뭐 치즈랑 뭐 이렇게 해서 와인 안주를 먹는데 그냥 음, 뭐라 그러더라 이 안주를 까먹었어요. 이게 원래 메론에다가 하는 건데. 음, 음. 단짠 단짠. 음. 단짠 단짠. 음, 음. 음.